음흠.
저번에 듣기로는 패들패들 패들을 그 내기빵으로 하고 싶어 했잖아요.
음?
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됐던 것 같으니까 오늘 다시 내기빵을 하는 거 어때요, 그럼?
애덕 씨가. 어.
1대1 대 1대1로.
아. 아, 쉽지 않은데?
1대1 1대1 하자고?
네. 아니면 2대2 하던가.
아,
아.
와.
4명, 4명 진짜 개인전? <clears throat>
야, 어려운데?
개인전 어때요?
야. 아,
아니 같이 해도
너
까짓 거 한번 해보죠.
돼.
자신 있다 이거야?
같이 해도 돼.
까짓 거 해. 어.
일단 게임 분위기를 좀 보고.
게임 분위기를 좀 볼까요?
아, 근데 보고, 보고, 보고. 일단 4인으로 한번 체험 좀 해보고.
나 잠시만 보고.
4인으로? 오케이.
나 그리고 자네들한테 진짜 물어볼 게 있네.
어.
네.
뭐죠?
내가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아니, 이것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세트를 좀 사고 싶거든.
응?
내가 최근에 사계 말계란 콘텐츠를 해서 이거를 사도 좋을지 안 좋을지 이 보고 판단 좀 해줘.
네.
음.
네네. 뭐지?
너 링크 올렸네.
어 음.
아, 어.
아 음.
잠시만요. 저 그 나이 확인이 필요한 콘텐츠라 그래서 본인 인증 좀 한번.
어. 어. <laughs>
본인 인증 좀 하고.
그 본인이 살 거예요?
어 음.
너 이미 한 개 가지고 있어.
어.
아 이미
근데 collecting하고
오.
오.
싶어서.
근데 뭔데 이거 나이 인증을 하래?
어. 그 아오니 굿즈.
어?
아니, 내 화면 봐봐, 내 화면. 내 방송 화면. 아오니 굿즈.
어때?
33,000원. 하나에 설마? 키링 하나에?
하나에?
세트이지 않을까?
아! 눌러서 들어갔다. 나 이름 공개됐다. 여러분들 모른 척 해주세요. 제 이름. 아 죄송합니다. 빨간 약.
에, 진짜? 나 보러 간다, 보러 간다, 보러 간다.
아 이거 잘못 이거 로그인된 걸로 들어가면 이름 뜨네. 그 결제 로그인돼 있는 거. 조심하세요. 여러분들 빨간 약 조심하세요.
<laughs> 아,
아, 또 이제 굉장히 유명한 또 이제 농구 선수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야.
어. 그 이름 말인데요.
아!
뭐 어떻게 뜨는 거 말하는 거야?
그 오른쪽 스토어 옆에 결제 포인트 거기에 떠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.
아 막 누구님을 위한 혜택 이거
저런.
어 맞아 맞아.
말하는 건가?
응응.
아, 그런 게 있어?
그대 자네 그 나무 위키에 적혀있잖아.
아, 진짜요?
어 왜 적혀있지? 비밀인데?
에? 진짜? 몰랐어.
모른 척 해주세요 다들.
아니 몰랐어?
어.
아니 근데 살만한데? 아오니? 5개에서 33,000원?
어.
그러니까
5개 33,000원 살만해.
아오니 귀엽지 않아 나름?
아니요.
얘도 못생긴 귀여움이 좀 있는데.
아니, 뭐 취향 존중하기 때문에 33,000원에 5개면은 뭐 합리적으로 하나에 얼마입니까?
어.
근데 그 3만 원에 5개 정도면 진짜 그 나쁘지 않지 않나?
어. 어. 그니까
그러니까 이게
공식인가요, 이게?
나쁘지 않아요.
잘 생각해야 돼. 300엔으로 가차를 돌렸을 때. 근데 가차가 우리나라에 있는 것도 아니야 심지어. 그쵸?
어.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면 사는 거지 이거는.
그렇게 생각해서.
아, 좋아요. 제가 딱 결정해 드릴게요. 사십시오.
잠깐만. 근데 이거를 물어본다는 것은 누군가가 말렸기 때문이라는 게 아닐까?
아! 사실
나
아.
아니 그것보다도 이거를 우리한테 링크까지 보내줬다는 거는 우리 보고 사달라는 거 아닐까?
<laughs> 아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그러니까
<laughs>
내가 오늘 1등하면은 누군가 이걸 나에게 사줘.
살짝 그건 거야.
<laughs> 뭔가 살짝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.
<laughs> 예, 이거 하나에 6,600 원.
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하니까 우리한테 오케이를 받아서 살짝 괜히 막 "이거 봐. 얘들은 된대잖아." 이거 살짝 한번 하는 것 같은 느낌?
아하. 아니 근데 생각하면은 중복 없이 컴플에 각 6,600 원이면은 살만해. 컴플리트인데.
그치?
어.
근데 궁금한 게 그럼 그 왜 사고 싶은 거예요, 근본적으로?
아 좋아하나 보죠, 아오니를.
음.
이상형인가 보지.
너 아오리 좋아하니까 귀엽잖아.
그게 결제할지 말지 그 고민을 할 때는 내가 이걸 왜 사고 싶은가? 사서 어떤 방향으로 쓰고 싶은 건지.
어.
그냥 소장용?
너 소장용, 소장용.
전시용이겠죠,
나 지금도
아
캐리용보다는.
하나 가지고 있는데
전시용.
음.
내일 잠에 들기 전에 그 내 머리맡에 있단 말이야. 한 번씩 보고 자.
꿈에 나오겠다.
어 아 그니까.
<laughs> 뭐 어떤 게 있어요?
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
지금 저 5 개 중에?
5개 중에서 제일 왼쪽 거. 나 트위터에도 올렸었는데.
아 기본.
어.
와 근데 만두분들 착하다.
어어.
저도 옛날에 아오니 게임하고 나서 아오니 귀엽다고 뭐 하나 갖고 싶다고 했을 때 진짜 꿀곰들한테 뒤지게 혼났거든요. <laughs> 나 뒤지게 혼났는데 나 그때.
<laughs> 아, 나도 지금 뒤지게 혼나는 중.
나 아니. 아 그래?
<laughs>
아 그런 거였어?
혼날 만한데?
아
<laughs>
혼날 만한데?
나 아오니 귀엽다고 하면서 뭐 하나 갖고 싶다고 하니까 나 진짜 뒤지게 혼났어 시청자들한테.
어. 아 쉽지 않은데 이게 귀여워?
흠.
근데 귀엽지 않아? 난 그 아오니 이거 뒷모습까지 구현돼 있나? 뒷모습이 진짜 귀여운데.
아오니 다들 하신 거죠? 그니까 양갱했어?
옛날 유튜버로 너무 많이 봤지.
나 최근에 나온 그 블루베리 온천도 했어.
맞아, 그거 재밌더라.
어허.
이 뒷모습이 있어요? 돼요?
뒷모습은 사진 안 찍어놨는데?
근데 또 라부부를 생각하면은 뭐 아오니도 나쁘지 않긴 하다 생각해 보니까.
근데 이게 뭐 각자의 갖고 싶은 것들은 뭐 다를 수 있잖아.
어. 어. 그치, 그치.
대중적인 픽이 있고 마이너한 픽이 있을 수 있는 건데, 근데 남궁혁이 잘 때 머리맡에 두고 보고 잘 정도면은 33,000 원에 살만하다.
어. 어. 어 그 정도면은 사야지. 어.
충분히 살만한 거 아니야?
어.
아니 머리맡에 두고 잘 정도인데요?
<laughs>
다들 진짜 합리적이다.
그쵸, 그쵸.
어 그렇구나.
아 혁훈, 나 이거 근데 나 이거 그 시청자들을 설득하는 방법을 최근에 옛날에 알았어요.
뭐?
한 달 전쯤에.
뭔데요?
뭐지?
저도 저번에 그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살까 말까 방송을 킨 적 있거든요, 한 번.
색깔 때문에 좋아하시나?
그게 뭐였냐면
<laughs>
살까 잠깐만. 방송을 키고 고민한 거야? 고민을 해서 킨 거야?
고민을 하다가 방송을 켰어. 아 이걸 사도 되나
<laughs>
아니 그 정도야?
말아야 되나 나 고민돼가지고. 진짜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그 뭐야 그 집에 가족용으로 둘 수 있는 인형 뽑기 기계가 있어요. 30만 원짜리.
에. <laughs>
아.
30만 원짜리 인형 뽑기 기계가 있는데
야, 진짜 그건 아니다 근데.
와 이건 좀.
아 그걸
<laughs>
차라리 그게 나은데?
너무 사고 싶은 거야.
거기 안에다가 내가 지금 모아둔 그 막 이제 오깅이나 막 인형들 좀 넣어놓고
아.
그치, 그치.
그러면서 뭔가 감성 있고 느낌이 인형 뽑기를
어허.
괜찮은데?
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막
어.
너 나 그렇게 들으니까
고민하다가 켰는데
예.
나쁘지 않은데?
그니까.
그쵸. 그래서 나 고민했어.
나쁘지 않은데?
근데 얼마라고?
고민했는데 30만 원을 좀 넘어서 한 35만 원?
아, 그걸로 300,000 원은 좀 아.
30.
30만 원은 좀.
300,000 원.
어.
아.
그래서 나 아무튼 나도 그 생각에 이제 고민을 하다 방송을 켰는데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3만 원짜리 인형 뽑기 막 뭐 이거 뭐 추천하다가 3만 원짜리 인형 뽑기가 나온 거예요.
아. 음. 아 오.
그거라도 사라고, 이거 괜찮은 거 있다고.
오.
그러니까 혁훈도 다음에 33,000원짜리 아오니를 사고 싶으면 30만 원짜리 아오니 굿즈를 찾아서
<laughs>
나 지난번에 30만 원짜리 그 터치 보조 모니터를 사고 싶다 그랬어.
방송에 끼워가지고
마침 나도.
그 다음에 넌지시 말해.
아하.
아오니 3만 원짜리. 그럼 이제 선녀처럼 보이나 봐.
아, 계획적인 거였어?
선녀처럼 보이나 봐.
아 얘가 얘보단 낫다.
아하. 아. 30,000 원은 살 만하지.
그걸 그렇게 가는구나.
어. 아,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 이번에.
잉어?
이타백? 리버스 1999.
이거 이타백. 예. 6월에 올 거예요.
나 이거 30만 원짜리 이거 사겠다 올렸었어. 이거 커세어 터치 모니터.
어허, 터치 모니터.
저기다가 채팅 띄우려고.
근데
근데 다 지들
다들 어때?
혁훈 이런 기계는 말없이 그냥 사잖아요.
사고 싶은 것만 말함. 그니까.
이런 거 덕후여가지고.
어.
이런 거 그냥 말없이 다 사지 않아요, 이런 거?
아니 근데 얘 30만 원은 좀 쉽지 않더라고.
<laughs> 아니
나
근데 편해.
그냥 약간 스트림덱 사는 기분으로 사는 거지.
딱 옆에다가 채팅 띄워두면 좋을 것 같았는데.
괜찮긴 한데 근데 난 괜찮아 보이는데?
어.
너? 또 자네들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갑자기 또 그 자신감이 생기네. 나 이거 딱 그 모니터에다가 세로로
얼마라고요?
<laughs>
옆에다가 붙여가지고 딱 채팅만 띄워두면 너무 또 깔끔하고 실용적일 것 같고
아니 채팅용으로는 너무
어.
좀 그렇지 않나?
비싸지 않나?
그 모니터를 하나 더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?
예. 굳이 터치가 되고 막
됐다, 게임
어.
그런
키자. 어.
아이 왜.
모니터는 너무 공간을 차지하잖아. 작은 걸 사도.
<laughs>
딱 저렇게 딱 데스크에 올려둘 수 있는 저 정도 사이즈의 이, 그리고 감성도 있고 터치에다가 관리가 편해 보여.
아니 근데 미안하지만 저거는 대체할 수가 있어. 그 핸드폰 안 쓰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, 옛날 거. 그런 거 옆에 붙여 놓으면 되잖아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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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니 근데 그 감성이 안 나잖아, 감성이.
굳이
아니
그러니까 이 감성이 있는데 이거?
감성까지 챙겨야 돼요?
그치, 감성 있지?
감성 중요하지. 감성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.
역시 애덕이 뭘 알아 이게.
어 감성.
아니 근데 실제로 사 보면은 저게 선이랑 이렇게 다 달랑달랑 거린다고. 저게 그 컨셉 샷인 거라고. 여보세요? <laughs>
그래.
감성 챙기다가 파산하겠는데?
생각해보면
돈 아낄게.
생각해보니까 혁훈네 그 스튜디오, 그 남궁 스튜디오 기준으로 저게 들어간다고 감성이 살진 않긴 한다.
그치, 그치.
그 스튜디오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
어.
스튜디오가 어떻길래?
일단 이 사진 속에 이런 감성은 아니었어.
아니 근데 에드콘 온 지 좀 오래되긴 했어.
아하.
많이 바뀌었어요 그새?
엄청 많이 바뀌었지.
아하.
와서 뭐 우리 요리 시뮬레이터 할래?
음.
<laughs>
아니 들어봐. 예쁘긴 한데 이제 사진을 보니까 실착샷을 보니까 선이 되게 막 달랑달랑거려.
근데 그 정도면 선정리의 고수 그 남궁혁 씨가 어떻게든 다 해결하지 않을까요?
아, 남구혁 씨가 선정리를 할 것 같진 않은데.
아 손정리를 고수예요?
아니 그냥 말해봤어.
아니 안 해.
아.
사람한테 맡겨 그냥.
근데 저걸 살 바엔 차라리 모니터 하나를 새로 사는 게
아.
그 내가 볼 땐 채팅창 띄워놓고 대시보드도 띄워놓고 뭐 이런 느낌으로 띄워두면은 괜찮을 것
그니까.
그니까.
같아 보이긴 한데.
아 근데 이번에 차라리 큰 화면으로 하나 옆에다가
그니까 그냥 옛날 휴대폰 같은 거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.
그 내가 볼 때 근데 이런 얘기 되게
음.
아니 근데 길쭉하잖아.
의미 없을 것 같은 게 나중에 <laughs>
이 촤르르륵 채팅이 촤르르륵.
한 몇 달 뒤에 남궁 스튜디오 가면은 그냥 있을 것 같아 이미. <laughs> 지금 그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나중에 몇 달 뒤에 남궁 스튜디오 갔는데 자연스럽게 제가 있을 것만 같다 그 집 위치에.
<laughs> 남궁 스튜디오 가봤어요?
왠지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어느샌가 사서 뒀을
애덕권 한번 왔었네.
어허.
것 같은데.
아허.
아 나 지금 그 말이 좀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. 그 아오니가 왜 선녀같이 보이는지.
아오니는 사시고 이건 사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어 아오니가 차라리 낫다.
너 미안, 그 사실 30이 아니라 39만 원이라 40만 원으로 봐야 돼.
네. 안 돼요! 안 돼요.
아 그건 좀 그렇긴 해요.
사지 마세요!
아 아오니가 선녀네.
제가 딱 정해드림. 안 되겠다. 우리 방도 살까 말까 컨텐츠 해야겠다. 야, 다음 주 들어와. <laughs>
아니 근데 이거 살까 말까 진짜 재밌어.
야 우리는 다 안 된다고 할 텐데.
해봐.
아, 내가 딱 정해줄게, 진짜. 아오니는 사시고 이건 사지 마세요.
근데 우리 방에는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은 없어가지고 우린 사버렸다로 하려고 했어. 사버렸다. 그냥 자랑하는 콘텐츠. 이미 사버린 거야.
<laughs> 아, 산 다음에 또 이제 후회하거나 또 그 자랑하는 콘텐츠야?
<laughs> 그냥 사버렸다. 여긴 고민을 안 해.
아, 사버렸다.
꼴곰들은 이미 결제를 했어. 그래가지고 사버렸다로 해야 돼.
야.
사버렸다.
빠르다.
사버렸다 했지?
아, 그러면 나도 사버렸다로 해야겠다. 잔소리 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어? 올리고 스트리머한테 잔소리 듣는 콘텐츠 나쁘지 않다.
사버렸다 괜찮죠.
<laughs> 저질러 버렸다.
한번 비틀어 가지고.
스트리머니도?
<laughs>
근데 이거 얘기하고 나니까 이제 33,000원짜리 아오니는 사게 해주실걸요, 만두분들.
그러니까 아월이는 좀 괜찮아 보이지 않아?
그니까.
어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그게 훨씬 실용적이긴 하다. 그 침대 위에다 두고 쓰기도 하니까 너?
어허.
그러게.
아, 그리고 여러분 제 고민도 들어주세요.
선녀네.
저도 살까 말까 하는 게 있거든요.
뭐죠?
뭐지?
예.
제가 이번에 새로운 어항을 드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
어항?
어항?
네, 어항.
자신이 들어간 용도인가요?
왜 그
터치 돼요?
<laughs> <laughs> 되겠냐고.
간식통이야?
간식이겠냐고. 그냥 이제 관상용이죠.
간식통으로 쓰는 거 아닌가?
관상용, 관상용!
나 관상용.
옆에다 빨대
아.
어.
꽂고 <laughs> 차 타서 마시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새우키기 이런 거 하려고?
<laughs> 겠냐고.
어떤 어항인데요?
그래서 어떤 어항이냐고요? 이제 그 sump 어항인데 약간 배면 sump 어항인데 거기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모래랑 이제 수초랑 이제 마리모랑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막 이제 그 여과기랑 그런 걸 다 사긴 해야 돼.
그렇게 말하면 모르는데?
그래서 한 합쳐서 한 30만 원, 40만 원 들긴 해.
다 30만 원, 40만 원이네. 개웃겨.
다들 진정해.
아니 근데 이게 30만 원, 40만 원이 아 사고 싶다고 사기에는 심리적인 저항이 많이 걸리는 가격이야.
<laughs> 예.
맞아.
그니까.
아 또 이제 그게
어.
어.
무리하면은 못 살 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항이 많이 걸리는?
어.
이 딱 그런.
제가 파란 새우를 키우고 싶거든요.
어?
블루 벨벳 새우라고 있어요. 되게 예뻐요.
어.
그래서 키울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, 지금.
블루벨벳 새우?
예.
몇 센치까지 커요?
한 별로 안 커요. 한 4 센티? 5 센티?
어.
어.
사진을 띄워 놓죠 차라리.
<laughs> 블루 벨벳 새우.
나도 사진 띄워놔야겠다.
제가 파란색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얼마나 예쁘겠어요.
오.
이 초록색 수초 사이사이에서 피어나는 파란색 새우.
어.
예, 근데 그러면은 얘는 맛이 달라?
예.
이게?
아니 먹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아 먹을 수도 없어?
아니 근데 궁금하니까 먹는 거 아닌 건 알겠는데 아 내가 새우를 좋아해서
어 못 먹어, 못 먹어. 예.
어
난 또 새우
아 저도 새우
맛있겠다.
좋아하거든.
좋아합니다. <laughs> 그쵸, 그쵸.
아.
맛은 똑같아요.
먹어봤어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간에 기별도 안 가지. 너무 작아서.
근데 새우 앞에서 새우를 먹으면 좀 그렇지 않아요?
어. 새우가 누군데?
아니 그 새우를 산 다음에 나중에 집에서 새우 먹을 일이 생기면 좀 그렇지 않아요?
<laughs> 아이 상관없지 않나?
아니 뭐 그 새우 앞에서 먹진 않겠지 아무래도.
어. 어.
너희들의 동료를 먹겠다 하고 그 딱 이제 꼬리로 잡아가지고 입에 앙 넣고 먹어버릴 건 아닐 거 아니야.
어 그치, 그치. 어.
<laughs> 아 잔인해.
아니 종이 다르니까 괜찮지 않을까? 그래서 지금 2 달, 3 달 아니 4 달째 고민 중이에요.
두 달만 더 고민해보죠, 이거는.
애들 너 고민 기억이 안 나.
3 달만 더
아 오케이, 오케이.
조금 더
<laughs>
고민하죠.
고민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.
아하 오케이.
일단 생물을 기르는 거에다가 부가적인 이제 옵션들이 붙어가지고 가격이 또 나가니까 두 달 정도 더 고민해보고.
예. 아 네네. 네. 아 오케이, 오케이.
난 근데 그거 하면은 어항 쏟아져가지고 아랫집 물어줬다는 얘기만 기억이 나.
아하.
어항 얘기하면.
아.
이런 끔찍한 소리를.
세상에 다 너무 무섭다.
어.
어항 관리 좀 빡세긴 해.
아
다들 살라고 하는 게 너무
예, 그런 거
어항관리는 많이 해 보긴 했어요.
무서운데요?
좀 잘하나? 어?
많이 해 보긴 했어.
많이 해봤다고?
어. 아 제가 약간 어항을 좋아해서 아쿠아리움을 좋아하거든요.
어.
오.
역시 고랜가?
으흠.
아쿠아리움 가서 그러면 해양 생물들 거기 갇혀 있는 거 보면 구해주고 싶어지나요?
아니요. 저도 키우고 싶어져요.
맛있겠다 하지 않을까?
아 그래요?
저도 키우고 싶어져요.
같은
아.
해파리 키우고 싶어요.
어.
나 이번에 해파리 댄스 췄는데.
이게 도대체 무슨 개소리야.
예? <laughs>
남궁혁을 키우면 되겠다. 그럼 해파리 댄스 추는.
해파리 댄스 몰라 다들?
<laughs>
아 그러네. 대업을 키우면
나 해파리 댄스 추는 남궁혁을 키우면 되겠다.
아 싫어.
거기다 파란색이네. 파란색, 파란색 해파리.
맞네.
아 싫어.
벨벳보다 더 비싼.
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남궁혁 씨 청소 안 할 것 같아 가지고 싫어요.
<laughs>
<laughs>
아닌데요?
말없이 뭐야? 상처받았잖아.
<laughs> 아니 도련님이래. 남궁세가 도련님이래.
하긴 직접 하지 않겠지.
하.
성정리도 이제 그 시켜서 하는데.
그니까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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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사람 다 돈 주고 시키는데 나는 다 혼자 하거든요.
도련님을 데리고 가면 알아서 그러면 업체 불러서 해파리 수조 청소해줘 하고 청소시키지 않을까요?
저도 혼자 하죠.
<laughs>
도련님 해파리면 그래도
아니 근데 어항을 남한테 맡길 거면은 왜 어항을 사냐고.
돈을 좀 더 모아서 한 몇십 년만 더 고민해서 아쿠아리움을 사죠 그럼?
아 좋은 생각인데?
그치.
나쁘지 않은데?
차라리 그게 낫다.
어항 조금
어.
아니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?
더 고민을 하고 나중에.
얼마 벌어야 돼요? <laughs>
얼마 벌어야 돼?
어.
집 한 세 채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많이. <laughs>
<laughs>
아니 뭐 이제 마티즈 사려고 갔다가 어디까지 보태가지고 F1 차 한 대 사겠어. 그 정도 급인데.
<laughs>
<laughs>
근데 원래 사고 싶은 건 그렇게 되는 법.
좀만 더 보태면은 아 좀만 더 추가하면은 보태뿅.
메이 소절은 최근에 좀 사고 싶었던 거 없나?
저는 사고 싶은 건 없고 산 건 있습니다.
아 뭐 샀죠?
바로 어제
뭐지?
어.
두바이 초코 설빙을 먹어보았는데요. <laughs>
아니 진짜 두바이 초코는 어디까지 나가는 거예요?
나 어제 나도 두바이 쫀득 쿠키 만들어 먹었어.
야,
만들어 먹었다고요?
아 진짜요?
메이쿤
어?
적어도 근데 입으로 먹는 거는 고민 안 하고 사 먹어도 될 것 같아.
어어 그니까.
이거는 말 안 해주고.
근데 전 이제 물욕이 없어 갖고 제가 물건을 안 삽니다.
두바이 초코 설빙.
그래서 먹는 거 밖에 없는데.
어.
너는 그냥 굿즈를 많이 사지 않아? 너 오타쿠라?
아 저 굿즈도 잘 안 사요.
나는 약간 가짜긴 한데 일단 그 또 마시멜로 대신에 찰떡파이를 쓰려고 했는데 찰떡파이가 없어가지고 쫀득 쿠키를 썼고 거기다가 카다이프는 구하기 힘드니까 크런키를 써가지고 이 두바이 쫀득 쿠키를 만들어 먹었네.
두바이 쫀득 쿠키가 아니잖아.
어.
어 그니까 전혀 아니잖아. 크런키 뭐시기 저시기잖아.
소면을 쓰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? 아닌가?
뭐
비슷하긴 해요.
아니 유사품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쉽지 않네.
오.
아니 거의 뭐 근접해.
저거는 두바이 쫀득 쿠키라고 남한테 먹였으면 몰매를 맞을 정도의 그냥 근본이 없는 다른
어.
내가 먹어보니까 좀 또 똑같긴 해.
식품인데?
아니 대엽 안성재 셰프 욕먹은 거 못 봤어요?
근데 그렇게 될 수도 있겠는데?
<laughs> 어.
너 지금 해명 영상 올라왔긴 해.
어.
나도 오늘 방종하면 보려고 나 그거 기대하고 있었거든.
아 나도.
<laughs>
<laughs>
그냥 남궁세가 쩐더 쿠키.
아휴, 버추얼 안성재 뭐야?
아 저 설빙 근데 맛있어요. 저 두바이 초코 설빙 저거 그냥 두쫀쿠 '아 너무 비싼데?'
어.
싶으면 저거 먹으면 충분할 것 같은 느낌.
근데 그거 약간 견과류 맛 피스타치오 맛 나는 거죠?
음흠.
아 맞아요.
피스타치오가 무슨 맛이에요?
피스타치오는 견과류 맛이에요.
피스타치오?
아 그럼
예.
너 그냥 견과류.
싫어.
예.
완전 싫어.
아니야. 나쁘지 않아.
아니 견과류를 싫어해.
근데 저도 두쫀쿠를 3 곳인가 가서 먹어봤거든요.
음.
예.
근데 유행하는 걸 한번 이렇게 유행에
음.
많이 먹었네?
탑승해 가지고 먹는 것까지는 좋은 것 같은데 먹으면서 항상 느끼는 게 나 왜 3 번을 먹었냐면 약 먹고 그 뭐 워낙 유행하는 거야.
음. 음. 응.
그니까 '엄청 맛있겠지?'
어.
에.
하고 인제 먹어본 거지. 맨날 품절이잖아요, 두바이 쫀득쿠키 하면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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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수량 제한 걸어두고.
어.
그래서 먹어봤는데 그 너무 맛있긴 해.
음.
근데 너무 단 거야. 아 그래서 '이게 진짜 두바이 쫀득쿠키가 아닌가?'
음.
꼭 그리고 이제 두바이
나도 좀
어.
쫀득쿠키 좋아하는 사람한테
많이 단 거 못 먹어서.
아.
두바이 쫀득쿠키 좋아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"야 진짜 맛있는 두바이 쫀득쿠키를 안 먹어봐서 그래."
어허. 음.
이런 말을 꼭 하는 거예요.
아
맞아, 맞아, 맞아.
나도 그거 당했다니까?
잘하는 집을 안
진짜 맛있는 걸 안
나도
가본데.
먹은 거래.
오리지널 먹었는데
어.
맞아.
별로 맛이 없었어.
아.
근데 사람들이 안 먹어봐서 그렇대. 맛있는 거를.
아하.
잘하는 집을 안 가봐서 그렇대 자꾸.
그래서 2 번째 3 번째도 먹어봤는데 근데 내 입맛엔 너무 달았어.
잘하는 집을 안 가봐서 그래.
근데 문제는 진짜 너무 달아.
어.
어.
근데 또 인제 또 그렇게 해서 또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니깐 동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진짜 잘 만들면은 적당히 달콤하면서 고소하면서 맛있대요.
음.
근데 <laughs> 못 찾았어 아직 그런 곳을.
에.
아니 진짜 그거 먹을 바에 찰떡파이 사 먹는 게 낫다니까.
<laughs> 아 찰떡파이 맛있긴 해.
가성비적으로는 그렇긴 하지.
맛있긴 해?
어.
맛있긴 해. 어.